안전벨트 이렇게 해서 매준다.
아, 나도 손 있어. 나도 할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가 이수연입니다.
아라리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름입니다.
홍콩에서 온 조나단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여우짓입니다. 여우짓. 남자의 여우짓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여우짓,
어, 나다씨 혹시 여우짓 알아요?
여우짓 몰라요.
여우짓 막 이런 거.
아, 이런 거? <laughs> 누구한테? <laughs>
어, 남자의 여우짓. 저는 머리 쓰다듬는 거. 그게 근데 별거 아닌데, 어, 너 머리에 뭐 묻었어 하고 쓱, 어, 머리 잘랐네? 쓱. 약간 이러면은 약간 저 머리카락 만지는 그게 되게 여우짓 같더라고요.
어!
남자들의 여우짓.
근데 저 사실 그거 좀 해요.
사실 저도 그래요.
나 왜 그런 거 연습할 때, 춤출 때 뭔가 남자들끼리 할 때랑 뭔가 여자가 했을 때랑 다르잖아요.
음, 뭐 달라?
<laughs> 정말 순수하신 분이에요.
<laughs>
그게 약간 남자애들끼리 있을 때 그냥 편하게 막, 아, 야, 덥다, 막, 아, 야, 좀 덥네 이러는데 여자 있으면 아, 덥네.
어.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약간, <laughs> 약간 이렇게 일부러 좀 덥네 하면서 막 자기 몸 좋은 애는 더 벗으면서 약간 야, 너무 덥다.
아, 입으로 그렇게 돋네, 그렇게. 아, 아, 저 이런 거 너무 싫어요. 어, 어,
<laughs> 그게 여우짓. 뭔 싫은데 남자가 보면 분명히 싫은 게 여우짓.
어, 저는 안 해요, 왜냐면.
좀 해봐요.
어, 그래서 아마 여친 없는 이유는 그거 때문에. <laughs> 여지 안, 많이 안 하니까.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술자리나 아니면 밥 먹을 때나 좀 이렇게 막 챙겨줄 때 좀 물을 따라준다던가 아니면은 뭐 좀 이렇게 숟가락 젓가락 이렇게 먼저 놔준다던가 이거 매너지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여우짓일 수도 있죠.
응. 아, 어.
내가 이렇게 해줌으로써 넌 오늘 나한테 반할 거야.
음. 약간, 어, 되게 별거 아니지만, 야, 너가 안쪽에 앉아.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이런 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춥다 하면 그냥 아 추워 옷 벗어주고 입어 약간
어, 아, 이런 거.
그거랑 또 술 마실 때 약간 분명히 얘가 내 옆에 있었는데 한 십 분 이십 분 정신 차리고 보면은 여자 옆에 가 있는 거 가서 막 좀 좀 기대고 약간 그런 거.
음, 어, 어, 그럼, 어, 뭔가 이 오빠 저한테, 어, 호감 있는데 이런 거 생각 있을 수 있어.
그거는 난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여우짓이 있다 남자들만의 여자를 꼬시기 위한.
음, 음,
어.
그 이것도 좀 설레는 거긴 한데 차도에서 같이 걷는데 차가 온다.
아,
야, 위험해!
어, <laughs> 맞아.
약간 막 이런 거. 그래서 심지어 차는 거기서 좌회전해서 가. 약간 이런 경우 진짜 많았어요.
<laughs> 맞아, 맞아.
어, 어, 그 약간 그런 것들도 좀 여우짓 같긴 해요.
진짜 모르겠어요. 이런 경험 없으니까.
어,
특히 저는 이런 거 한 한 번도 안 했고. 근데 아마 가끔씩 저 친구한테 오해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왜냐면 저도 가끔씩 친구한테 어 무거워 챙겨줄래 이런 거 아니면 어, 어 들어줄래 아니면 어 추워 막 이 옷 입을까 이런 거 아마 그런 행동 어, 오해 수 있을 수 있구나.
들어줄게. 하- 마음이 있다면 오해할 수도 있죠.
어.
안전벨트 매주기. 약간 자기 차에 태워가지고 이렇게 뭔가 드라이브를 간다는데 안전벨트 이렇게 해서 매준다?
아, 뭐야?
아,
나도 손 있어.
맞아.
<laughs> 나도 할 수 있다고.
맞아요.
음, 저는 그냥 드라마 볼 때 남자 막 어, 시트벨트 이렇게 해주고 이런 거 어, 실제 아마 있을까?
아, 이렇게 해주고. 뭐 이런 거? <laughs> 그쪽까지.
어, 아빠 집에 데려줄게 이런 거.
그런 거. 아빠 집이요?
어, 오빠, 어, 어, 오빠 <laughs> 집에 어디야? 데려줄래?
아,
차 있어 이런 거.
그리고 그거 차 얘기하니까 딱 그거 있잖아요. 그 주차할 때.
네.
응? <laughs> 이거 맞아요.
맞아요.
굳이?
맞아요.
그냥 해. <laughs> 뒤로.
아니, 요즘 앞에 뜬다고요.
그 이거 뜬다고 이거 내비게이션 다 나오는데 뒤 심지어 되게 친절하게 뒤에 카메라 막 띠띠띠띠 소리까지 다 나오는데 굳이 <laughs> 그런 것들?
<laughs> 맞아.
음.
맞아요. 그것도 여우짓이죠.
그쵸.
아, 셀카만이 어 만약에 셀카만 어, 찍으면 이렇게 어, 붙어야 되고 그리고 인스타 올리고 그리고 사람도 오해하고
붙어야 되니까. 어,
그것도 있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한 번 더 연락을 하려고 셀카를 찍는 경우가 있어요. 저번에 찍은 셀카 좀 보내줄 수 있어? 그런 식으로 한 번 더 연락하는 거예요.
어 완전 진짜 계산하는데 이런 어 어, 어, 에어드롭 보내 <laughs> 어.
근데 난 그렇게 안 해요. 어, 에어드롭으로 보내줄게. 약간 <laughs> 메일로 보내줄게. <laughs> 그런 게 있으니까 요즘에 안 먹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철벽 칠 수 있는 방법이네요.
<laughs> 저,
<laughs> 어, 죄송한데 근데 삼성이에요.
어, 내가 잘 안 나온 것 같아.
에어드롭 없어요.
괜찮아요.
<laughs>
보고 싶다까진 아닌데 그냥 어 연락이 왔는데 너 생각나서 약간 이런 거 있죠. 내가 너의 생각을 하고 있다는 그런 뭔가 어투가 있는 카톡.
그거 너무 설레긴 하는데 과연 나한테만 하는 걸까? 약간 이런 것도 있지 않아요?
그쵸. 맞아, 맞아.
이 자식 어장관리 아니야?
아, 이거 프로인데?
<laughs> 그런 것도 있고 만약에 남자가 손이 커요.
응.
손이 크면 막 손 크기 한번 재볼까?
아, 맞아, 맞아. 아니면 너 손 되게 작아 보인다. 야, 이런 거?
야, 어, 야, 밥 한번 대봐. 이러고.
어.
어, 괜히 스킨십 하지 마.
아, 그런 거 있어요. 그 뭐지?
음,
게임이 됐든 뭐든 있잖아. 우리가 팀이 이겼다.
음,
그러면은 야, 하이파이브 해.
어, 해봐.
해봐요. 항상 깍지 살짝 꼈다가 빼는 거.
어, 진짜?
약간 그래, 너무 빠르니까 얘도 인식을 못하고 나도 아, 난 좋아.
<laughs> 어,
<laughs> 얘는 인식도 못하고 약간 그런 여우짓?
어,
여우짓 이제 당하면 이제 모르고 넘어가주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그냥
모른 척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아니, 근데 가끔 제가 유부녀인 걸 모르고 여우짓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그래, 드문 일인데 즐기자. <laughs> 내가 언제 이런 취급을 받아보겠나.
어. 저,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남사친이 저한테 그렇게 하면은 가만히 안 있어요.
오.
<laughs> 야, 하지 마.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편이고, 만약에 이제 좀 내가 설레한다 그러면 어.
아, 딱. 음.
<laughs> 벨트 매줘도 손 없다.
야. <laughs> 그때부터 썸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저는 근데 여우짓 나쁘지 않다고 봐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호감 표시를 충분히 하는 것도 나름 용기 있는 행동이잖아요. 근데 다만 어장관리처럼 여기 여우짓 저기 여우짓 이러면은 조금 아, 어렵지 않을까 살아가기가.
음. 여우짓을 하는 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음,
남을 돌려까면서 여우짓을 하는 건 안 된다.
음, 음, 음.
어, 설렐 수 있고 예뻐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남자가 저한테 했어도 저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나한테 여우짓을 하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귀엽고 설렐 수 있는 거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여우짓은 절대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딱 생각났어요. 정정당당하게 여우짓 하자. 아, 부끄럽지 않게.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어.